계속 그냥 들고 있으면 되죠.
좀 더 앞에서 가서. 약간 비슷하게 써갖고. 이 사람이 장난치나. 카메라 들고 이렇게 똑바로 칠라.
흔적을 남기기 싫어서 그런
아, 여기서 좀 찍어줘. 한 번. 안 맞으니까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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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손 때리면 안 돼요.
완전 감긴다. 완전 감긴다, 완전. 오케이. 더 비틀어야지. 그냥 치면 완전 감긴다니까. 완전 감기죠, 공이. 더, 상체는 더 나오고, 상체는 앞으로 더 나오고, 팔도, 팔은 반대로 이렇게 실어야 되는데, 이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감겨버린다, 이렇게. 한번 더. 상체는 앞으로 더 나오고, 그렇지. 비슷하다, 이제. 다시 또 감기죠. 상체 더 나오고, 완전 감긴다, 완전. 상체 더 나와요. 더 나와서 쳐. 팔은 반대로. 팔은 반대로 비틀어야 되는데. 그렇지, 반대로 비틀어야 되는데.
그만 찍을까요?
그만 찍어요.